예, 지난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이제 시작이 되어서 사월 팔일까지 예, 사순절로 보내고 이제 사월 구일 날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지난 주간에 마디그라로 해서 여러 퍼레이드와 어, 떠들썩한 행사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어, 예전에 사순절에 들어가게 되면 금식하며 그 기간을 에, 보내었기 때문에 이제 기름진 음식을 먹는 날로서 이제 에, 어, 수요일 전날, 화요일 날 그런 어, 시간을 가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사순절에 들어가면 음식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묵상해야 되느냐, 그것은 이제 죄라는 부분을 묵상을 하게 되지요. 어, 오늘 본문은 죄의 모습을 소개를 해주는 본문으로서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기 이전의 삶과 죄를 짓고 난 후의 삶 모두를 경험한 세대였다고 한다면은 이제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 세대는 죄를 짓고 난 이후의 삶만을 경험한 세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죄의 결과로서 죽으리라고 하는 그 죽음에 대한 말씀을 들었고, 자신들이 그 죽음의 운명을 받아들여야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세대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후손들에게까지 그런 것이 이어지는 줄은 몰랐을 거예요. 오늘 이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 사이에서 이 벌어지는 장면을 보면서 자신들은 흙으로 돌아가리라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아, 살다가 하나님이 정해진 시간이 되면 결국 이제 그것을 받아들이고 죽음을 맞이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죽음이 이 가인과 아벨처럼 누군가가 다른 이의 생명을 빼앗는 식으로 죽음이 임한다고 하는 사실은 몰랐을 터이고, 자신의 자녀들 세대에서 그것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아, 이런 방식으로 죽음이 주어지는 수가 있구나. 그리고 자신들뿐만이 아니라 이 죄의 결과가 후손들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요, 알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알게 된다. 가인 자체가 아담과 하와에게 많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이였다는 거예요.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는 가인을 임신하고 출산을 하면서 해산의 고통, 그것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결과로서 그 해산의 고통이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 사람의 그 본성 안에 죄의 성품이 자리하고 있을 때 사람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디까지 망가질 수 있는지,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지, 이런 것을요, 가인 아들을 통해서 알게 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인은 그 죄라는 주제를 아담과 하와에게 알려주는 아주 그런 아들로 역할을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가인과 아벨의 이 본문을 묵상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모습을 알게 하는 메시지를 동일하게 알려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요, 우리가 사람을 알아간다는 것, 누군가를 알아간다고 하는 것이 마냥 즐거운 일만은 아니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 사람을 알아가면은 그 사람의 본성 깊은 곳에 마주하게 되는 그 죄의 본성이 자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 안에는. 어떤 면에서는 나 자신의 모습도요, 내가 나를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은 어떤 특정한 상황, 특정한 어떤 어, 세팅 속에 내가 들어가면요, 인간이 어디까지 내 안에 이런 모습이 들어있었는구나 하는 사실, 나도 모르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전쟁 가운데요, 이 러시아 군인들이 집에 가족들하고 전화 통화를 한 기록들이 이렇게 에, 에, 녹취가 돼가지고 알려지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보면은 그 통화 내용들 저도 기사로 접했는데 가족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나도 내가 무섭다. 나도 내가 무섭다. 어, 걸어다니는 민간인들을 향해서 총을 쏘고 있는 나 자신을 보면서 나 자신도 내가 나, 무섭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 우리 모, 마음 안에 그런 본성이 있어서 우리가 사람을 알아간다는 것이 마냥 즐거운 일은 아닌 거예요. 더구나 가장 인간의 기초적인 관계가 혈육관계 아닙니까? 가족관계. 근데 가인과 아벨의 이 형제 간에, 형제 간에 이런 관계 속에서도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믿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누구도 믿을 사람이 없다는 그런 극도의 불신과 불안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슬픈 자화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가다가 잔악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성경에 왜 그런 걸 실어놨을까?
아, 사람을 죽이는 그런 어떤 참혹한 현상들을 왜 적어놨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요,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 악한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을 담아놨다, 이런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악한 사람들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가, 이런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성경이 그런 것을 기록해 놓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우리를 비춰주는, 그런 면에서 비춰주는 거울과 같은 메시지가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런 것을 몇 가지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가인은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이전의 스토리를 다 알지 않습니까? 아, 가인과 아벨이 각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한 사람은 가축을 기르는 일을 했고 한 사람은 농사를 짓는 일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자기 농작물에서 얻은 그 곡식을 가지고 제물을 삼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을 제물로 삼아 제사를 드린 그런 사, 제사가 드려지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 후에 아벨의 것은 받으시고 가인의 것은 받지 않았다 그러시죠. 아마 제물을 받지 않는 확실한 증표로서 하나님께서 뭔가 사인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전에 구약의 시대의 제사법을 보면은 아마 제물을 불로써 이렇게 태워서 받으시는 그러한 것이 아벨에게서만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상황에서 가인의 반응을 아주 성경이 자세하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가인의 반응은 얼굴 표정을 통해서 드러날 정도로 몹시 화가 나 있다고 소개를 합니다. 여기서 분하다라고 하는데 이 분하다라는 단어에는 아주 몹시 질투심을 느낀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가인은 지금 누구에게 화가 나 있는 것이냐면은 하나님을 향해서가 아니라 아벨을 향해서 지금 화가 나 있다는 거예요. 아벨 저놈만 없으면 내가 이런 수치스러운 일은 안 당했을 텐데 하는 그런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꽉 차서 폭발하기 직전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지점에서 성경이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이유는 그 지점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지 않았다는 것은 그 자체로서 하나님이 무언가 가인을 향해서 전달하려 하시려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묵상해 가기보다는 가인은 그 문제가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 그 사건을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은 것이 아니라 아벨을 향해서 아벨이 문제라고 생각하면서 그 아벨을 향하여 지금 화를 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죄로 말미암는 성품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 사건을 통해서 가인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했느냐? 칠 절에 보면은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메시지를 가인에게 전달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이 문제는요, 가인의 마음 안에서 단순히 즉석에서 일어난 문제가 아니라, 이 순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이전부터 오랜 세월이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 안에서 관찰된 부분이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전달하려고 했던 메시지의 핵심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확실하게 알려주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은, 가인은 하나님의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기보다 동생 아벨을 향한 시기와 질투심의 마음을 자신에게 가지고 그를 제거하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키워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죄의 마음이 계속 격동하고 있는 그를 향해서 이 말씀을 하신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비춰주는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주고자 어떤 사건을 또는 어떤 타이밍을 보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메시지를 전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여야 될 시점에 나를 향해서 적용하고 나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될 그 타이밍에 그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죄의 디엔에이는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에덴 동산에서 최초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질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이 찾아오시지 않습니까? 찾아와서 그들에게 그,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나온 상황에서 어찌하여 그런 일을 벌였는지를 물으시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아담이 내놓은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죄를 인정하기보다 자, 당신이 나에게 주신 저 여자가, 저 여자가 나에게 이런 죄를 짓게 만들었다고 문제의 원인을 아, 하와에게 돌리지 않습니까? 그 하와에게 물었지요. 어찌하여 그랬느냐? 하와는 어떻게 했습니까? 저 뱀이 나에게 이렇게 하도록 만들었다고 뱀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에덴 동산에서 처음으로 죄를 짓게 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었는데 그것이 가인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죄의 디엔에이는 똑같습니다.
오랜 역사가 흘렀지만은 죄의 모습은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모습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요, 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적용해야 되고 그것을 가지고 내 모습을 돌아봐야 되는데, 때때로 그것을 나에게 적용시키지 않고 다른 사람, 다른 상황, 어떤 다른 것에 합리화시키는 모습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가 있대요. 그것이 죄의 디엔에이예요. 그게 내 안에 들어있는 죄의 성품이 보이는 반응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기억할 것은요, 가인이 죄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느냐? 그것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어야 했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계속 내 안에서 적용하며 생각해가는 시간을 가져야만 했어요. 그랬는데 비극이 어디서 시작되느냐? 그런 시간을 갖기보다는 빈들로 갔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창세기 사 장 그 팔 절에, 본문 팔 절에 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문제가 뭡니까? 가인이 고의적으로 하나님도 보시지 않을 것 같은 빈들로 동생 아벨을 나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빈들로 갔다는 거예요. 그 빈들에 있을 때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에 굴복하여 오히려 그 죄의 마음을 따라서 어디까지 갑니까? 그의 아우 아벨을 무언가로 쳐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 최초의 살인사건입니다. 근데 우리는 요즘 범죄를 모방해서 모방범죄가 나옵니다. 아, 저런 죄든 저렇게 저런 방식으로도 죄를 짓는구나. 근데 가인이 겨우 어디서 배웠을까요? 이런 살인 방법을 어디서 배웠을까? 배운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빈들에 있으니까 자신의 마음이 격동되는 걸 따라서 가다 보니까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아무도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 그 이런 방식으로 아벨을 쳐 죽이는 데까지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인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피해 피해서 빈들로 갔기 때문에 이 사단이 난 것입니다. 우리에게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느냐? 우리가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머물러 서서 그 말씀을 가지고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내적인 고민과 싸움의 시간을 갖지 않고는 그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큐티 세미나를 할 때 동상, 동, 어, 동방에서 말하는, 동양에서 말하는 명상, 참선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가는 것과 차이가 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차이가 뭐냐? 동양에서는 명상을 하라고 할 때 모든 것을 우리의 마음의 생각조차 다 비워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비우고 비우면 순전한 마음을 만나게 된다 그래요. 자연과 일치가 되고 합의를 이룰 수 있는 때묻지 않은 마음을, 순수한 마음을 만나게 된다. 그래서 마음을 비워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명상이고 묵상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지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비우고 비우다 보면은 무엇을 마주하게 되느냐? 그 우리에게 지울 수 없는 깊이 우리의 내적인 본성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죄의 본성을 가진 나 자신을 마주하게 돼요. 그래서 그 자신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그 나 자신의 이 뿌리 깊은 죄의 성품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오히려 내 마음을 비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으로 내 안을 채우면, 말씀의 영향력이 내 안에 흐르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의 죄의 성품이 컨트롤 된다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성품을 제거해 주지 않는 이상 절대로 그것은 변하지 않는 성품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채우는 작업을 하는 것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가인이 그랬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피해 빈들로 가니까 뭐만 남습니까? 자신의 마음에 격동하는 그 목소리만 남아요. 그게 맞는 거야, 그렇게 하라고 부추기는 그 죄의 성품의 목소리를 따라 돌을 들어 동생을 치지 않습니까? 이게 가인이 실패한 부분이에요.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는 채우고 있는, 채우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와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내 생활 속에서 꽉 차 있던 오만 가지 생각을요, 그 생각을 향하여 하나님의 들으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자꾸 들으고 채우고 하면 내 안에서 걸러질 건 걸러지고 정리될 건 정리되고 내 안에 내면이 질서를 잡아가요. 질서를. 그런 질서 잡힌 마음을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가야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죄를 다스리는 걸음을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의 소원하고 원하시는 바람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순종의 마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빈들로 가시지 마시고 하나님이 없다 여겨지는 곳으로 자꾸만 자꾸만 걸어가는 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머물러 계시길 바라고 말씀을 내 안에 계속 곱씹는 그런 작업을 해 가셔서 가인의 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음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정작 많은 관심을 두신 것은 아벨이 아니라 가인이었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면은 믿음의 사람들의 히스토리를 쫙 소개하면서 거기에 아벨을 칭찬하고 있어요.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그 제사가 받아들여졌다 그래요. 그런데요, 거기까지 딱 한 소절로 끝이 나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사 장에서의 많은 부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나타나시고 어, 다가가시는 모든 장면을 누구에게 할애하고 있냐면 가인을 향해서 하고 있어요. 아벨에게는 직접 나타나셨다는 말씀도 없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향하여 다가왔다는 말씀이 없어요. 그러나 죄와 갈등하고 있고 본성 가운데 놓여져 있는 가인을 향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다가오시고 말씀하시고 그를 향하여 많은 시간을 할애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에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혹시 나를 향해서 가인을 향해서처럼 듣기 좋은 말씀이 아니었잖아요. 쓴 말씀이 오고 나를 향해서 무언가 아, 나의 말씀 가운데 책망하시고 불편한 말씀이 들릴, 들릴 때에 그때는 그 자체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나를 향해 무한한 사랑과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허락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목자가 잃어버린, 잃어버린 양을 찾아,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아 헤매고 있는 목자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시다. 그런 것을 알려주지 않습니까? 탕자 비유를 하시면서도 두 아들을 둔 아버지를 이야기를 하면서 모범생이요, 아버지를 향해서 효, 효도하고 있고 가정을 잘 돌보고 있는 큰아들보다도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냐면은 불효했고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재산을 나눠달라 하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고 연락을 끊고 살아가던 그 둘째 아들, 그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소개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가인을 향하여 끊임없이 추적하시고 끊임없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이 가인을 향한 특별한 사랑과 애정을 갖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인은 그것을 몰랐지요. 기분 나빠하고 안색이 변하고 도망치듯이 하나님 앞에 멀어져 가지 않습니다. 나를 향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은요, 나를 향하여 애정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나를 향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관심이 없다면요, 버려진 것처럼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나를 향하여 말씀하는 사람이 내 앞에 등장을 하고 있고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런 목소리들이 나에게 끊임없이 들려진다고 한다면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아, 하나님이 나를 추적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고 나를 따라오시는구나. 나를 향해서 여전히 애정을 갖고 말씀하시는구나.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이렇게 나를 향하여 들려지는 말씀 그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시고 그 사랑에 감격해하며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결국 가인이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더니 말씀하지요. 아담과 하와가요, 죄를 짓고 나서 에덴에서 쫓겨나긴 했어도 에덴과 가까운 동쪽에 살았어요. 그래서 아, 가인과 아벨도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가축을 돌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살았습니다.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날씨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필요하고, 씨앗을, 씨앗을 뿌리고 열심히 땅을 일구면서 가꿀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은혜가 필요한 것이고, 그 은혜를 바라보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아벨을 쳐 죽인 다음에, 살인사건을 벌린 다음에 가인은 그 동쪽으로부터 더욱 멀리 멀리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없는 먼 곳에 가서 그러한 삶을 추구하는 걸음을 걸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않아도 될 삶을 추구한 거예요. 성을 짓습니다. 성을 짓는다는 것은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불안한 마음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성을 짓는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 더 기대하지 않는 삶의 방식을 추구하죠. 파워를 기릅니다. 힘을 키웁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농사짓고 가축을 키운 민족을 찾아가서 약탈해 와서 그걸로 먹을 걸 삼아서 지내다가 그것이 떨어지면 또 무기를 갖고 훈련을 하다가 가서 약탈을 해오고, 이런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전혀 은혜를 기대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의 방식을 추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화상이에요. 이게 현대인들이요, 성을 쌓고 그 성에 들어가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돈을 버는 이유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이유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어 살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나의 삶을 확보할 수 있는, 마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삶처럼 부자처럼 살아가는 거죠. 곳간에 어느 정도 찼으니 이제 먹고 놀자. 더 이상 일을 할 필요도 뭔가 할 필요도 없이 쌓아놓은 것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삶을 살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 마음을 품는 순간 하나님이 인생을 다 끝내지 않습니다. 인생을 끝, 끝나게 만들지 않습니다. 마지막 종착지가 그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져서 멀어져서 그 삶의 끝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느냐? 이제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일 퍼센트도 기대하지 않아도 되는 삶의 환경을 만들었다고 여기는 순간 삶이 끝나요. 이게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이게 현대인들의 슬픈 자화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인의 삶을 추구하는 걸음이 아니라 회개하고 에덴 가까운 곳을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아벨을 대신하여 난 셋의 후손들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안정된 땅을 버리고 본토 아비 친척 아비집을 떠나 유리방황하면 나그네로서 살았지만은 가는 곳곳마다 예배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그렇게 사는 삶이 아브라함의 삶 아닙니까? 셋의 후손, 아브라함의 후손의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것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정체성을 분명히 갖지 아니하면요, 우리도 어느 순간 이렇게 멀리 멀리 에덴 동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삶의 걸음을 걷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에덴과 멀어지는 삶이 아니라 에덴을 향하여 더욱 가까이 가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 가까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